나나나나나나나나 짜릿한 이 느낌 널 춤을
와, 개꿀.
조용, 조용. 야, 호응해줘야 돼. 아, 조용해봐. 야, 조용.
아니 이거 지금 찍는 거예요?
아, 야, 진짜로 조용. 이 다 정경이 볼 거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조용히 해, 조용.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강의 이십칠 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런 일반형 형태의 이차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자, 먼저 y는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이 있는데, 자, 이거는 이런 형태 맞죠? 자, 이걸 어떻게 변형시키나 한번 우리 살펴보도록 해요. 자, 어떻게 변형할 거냐면 우리가 배웠던 거. 자, 우리 배웠던 거 y는 a x 마이너스 p 제곱 플러스 q 이런 형태로 바꿔볼 거예요. 자, 바꿔볼게요. 어떻게 바꾸냐? 자, 먼저 완전 제곱식을 이용할 거야. 자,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까지 썼어요. 자, 얘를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려면 x 앞에 계수가 뭐야? 사, 사죠. 그러면 사의 절반은 이, 이의 제곱을 더하고 빼준다. 근데 아직 여기 더하기는 아직 안 했죠? 더하기를 이렇게 써줘요. 그러면 얘가, 얘가 이제 뭐로 바뀌냐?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바뀌고, 뒤에 거는 마이너스 사 더하기 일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 어. 자, 여기서 시작했는데 형태가 이렇게 바뀌었어. 자, 얘는 우리 알고 있죠? 익히 잘 알고 있어. 얘는 y는 x제곱 그래프를 x축으로 몇만큼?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예요. 그럼 얘가 y는 x제곱 그래프인데 얘를 어떻게? x축으로 이만큼, 그리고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이런 그래프가 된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형태의 이차함수를 만나게 되면 어떻게 한다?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어떤 꼴로 바꿔준다? 우리가 알고 있는 형태로 바꿔준다. 왜? 얘는 우리가 한눈에 보이잖아. 어떻게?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 이동했다는 것을 한 번에 알 수 있죠? 어, 오늘 내용 다예요, 이게. 자, 그럼 정리해 봅시다. 자, 일단은 일단은 여기서 보지, 보시다시피 얘는 y는 x제곱의 그래프가 평행 이동한 거야. y는 x제곱 그래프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잘생겼어요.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이죠. 왜? x제곱의 계수가 뭐기 때문에? 양수이기 때문에. 자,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차항의 계수만 보면 돼. 이차항의 계수가 뭐예요? 양수죠. 그러니까 얘도 역시 어떻게, 어떻게 볼록? 아래로 볼록이다. 자, 그럼 우리는 이런 이차함수식을 만날 때 a, 즉 x제곱의 계수를 따져보는 거야. a가 양수이면 어디로 볼록? 똑같아. 아래로 볼록이 돼요. 자, a가 음수이면 어디로 볼록? 위로 볼록이 된다. 쉽죠?
자, 이런 건 어떻게 한다? 늘 y는 a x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q꼴로 고쳐서 계산하면 된다. 그럼 이거는 어떤 그래프를, 어떤 그래프에서 평행 이동한 거야? y는 ax제곱이라는 이런 기본 그래프에서 x축으로 p만큼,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y축과 어디에서 만나냐? 자, 이런 그래프는 y축과 어디에서 만나냐 물어보는데 이 y축과 만나는 그 y 좌표 얘를 뭐라 그래? 우리는 세 글, 네 글자로 뭐라 그래요?
X절편.
어? y절편이라고 그러죠. y절편이란 말이야. 자, y절편은 어떻게 구했다? x에 뭘 대입해? 영을 대입해. x에 영 대입하면 여기 뭐가 돼요? 영. 영 대입하니까 영. 뭐만 남어? c야. 즉 영, c에서 이 그래프가 만난단 말이야. 여기는 영 대입하니까 영, 영, 뭐만 남어? 일. 그래서 이게 뭐가 돼요? 영, 일이 되는 거죠. 그래서 y절편은 뭐라는 걸 알 수 있다? C가 된다. 자, 그래 얘를 보고 한 번에 알 수 있는 건 뭐야? A의 부호를 통해서 아래로 볼록인지 위로 볼록인지 알 수 있고, 또 뭐를 알 수 있어? 바로 y절편이 뭐라는 걸 알 수 있어요?
C.
C. 그 다음에 더 자세한 걸 보려면 어떻게 본다? 이런 형태로 바꾼다. 이런 형태로 바꿀 때 뭘 이용한다?
네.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다. 자, 여러분 오늘 수고했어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해요.